자, 그러면 주인공 진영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인공 진영 최소 시작 조건으로는 아무래도 주인공 초절이 있어야 되니까 매튜가 일단은 들어간다라는 게 일단 전제 조건이겠죠. 로비나의 대자는 조금 진입장벽도 있고 그 다음에 유대인질 해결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매튜가 그렇게까지 완전 나쁜 편은 또 아니고 어차피 뭐 이벤트 던전 같은데 보너스 영웅으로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키워두면은 괜찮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시작 조건으로는 매튜, 그 다음에 탱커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장 무난한 레딘을 넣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피브이이 그 형기 컨텐츠 그 새로운 공략을 찍으면서 항상 말했다시피 마딜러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첼까지 꼭 레이첼, 그 다음에 티아리스는 무조건 해가지고 이 네 명 정도는 있어야지 주인공 덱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 영웅으로는 아무래도 레딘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 그냥 아예 주인공 덱으로만 꾸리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이고요. 여기서 그냥 매튜도 초절을 들어서 레이첼한테 초절을 주고, 그다음에 레딘 같은 경우는 레딘이 초절을 들어서 쉐리한테 초절을 준다라든지, 아니면 에린한테 초절을 준다라든지, 아니면 탄생의 빛한테 초절을 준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B덱 멤버 하나를 이렇게 긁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B덱, 그 다음에 B덱, B덱 같은 경우는 최소 시작 조건으로는 레딘, 쉐리, 티아 이렇게 세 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항상 제가 말했던. 그래서 그 뭐 레딘 티아 배너에서 레딘 티아만 먹으면은 뭐 무조건 B덱으로 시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외에 추가 영웅은 뭐 에린, 탄생의 빛, 유리아, 뭐 로자리아, 뭐 기타 등등, 아니면 뭐 또 보젤 뭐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고, 아니면 레온 이런 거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짜다 보니까 야 어차피 이게 다 섞이는데 한 진영으로 그게 만드는 게 의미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살짝 들어가지고 현타가 좀 많이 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 다음에 제국. 제국으로 만약 시작을 한다면 최소 시작 조건으로는 일단 루크레치아가 들어갑니다. 루크레치아가 없으면 절대로 제국 덱으로 시작을 안 해요. 좋습니다. 그러면 루크레치아한테 초절을 줄 수 있는 이 베르나르트라든지 아니면 이 레온, 이 둘 중에 한 명은 꼭 들어갑니다. 이 둘 중에 한 명은 꼭 들어가고, 그 다음으로 추가 영웅으로 탱커 하나를 넣을 거예요. 레딘을 넣던지 아니면 제국 초절을 받는 힐다를 넣던지 그런 식으로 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발가스 같은 거 넣고 할 수 있는데 그냥 레딘을 뽑을 수 있으면 레딘을 뽑아가지고 레딘을 그냥 객원탱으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빛의 기원입니다. 빛의 기원. 왜냐면 이게 빛의 기원이 왜 이 알다리들로 도배가 됐냐면 원래, 원래 딱 이 빛의 기원을 보자마자 든 생각은 탄생의 빛이 필수였어요. 탄생의 빛이 필수였고 얘네들 나가리고 탄생의 빛 이렇게였어. 그 다음에 그러면 어디서 객원 탱커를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 객원 탱커를 데리고 오자. 그래가지고 데리고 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은 레딘이 있네? 그러면 또 한 명 또 데리고 올까? 그러면 어? 비덱이 됐네? 약간 이래가지고 그러면 약간 이상한데? 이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알다리들로 넣고 프레아를 넣어가지고 억지로 빛의 기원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좀 그렇네 그러네. 그 다음에 어둠, 어둠 덱의 최소 시작 조건으로는 보젤, 보젤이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보젤이 제일 무난한 그 스타트고, 그 다음에 라나, 그 다음에 티아리스, 이 세 명이 일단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겠고, 추가 영웅으로는 또 탱커를 가지고 올 거거든요. 여기는 뭐 알테뮬러 탱, 아니면은 알베도 탱. 근데 알베도는 이제 더 이상 얻을 수 없으니까. 그냥 무난, 만약, 아, 근데 뭐 알테가 무슨 탱이냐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창병으로 쓰면은 뭐 얼-, 얼추 쓸 수 있긴 한데 어차피 마딜 호의도 안 되고, 그래서 그냥 레딘을 가지고 와서 레딘 탱을 쓰면서, 아니면 이렇게 쉐리까지 이렇게 같이 해서 다섯 명으로 이렇게 해서 쓸 건지, 아니면 그냥 탱 없이, 탱 없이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또 볼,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탱 없이 그냥 파시르가 좀 그래도 남성들한테 많이 단단한 편이니까 파시르를 앞에다가 세우고, 그 다음에 뭐 얘를 좀 몸빵 요원으로 쓰고, 다 그냥 딜러진, 딜러진들, 딜러진들 위주로만 일단 세팅을 해서 억지로 어둠 덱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리인카. 리인카 덱은 제가 저번에 그냥 힐다하고 루크레치하고 탄생의 빛 정도 있어야지 리인카를 하겠다라고 말씀은 드리긴 했는데, 정말 최소 조건으로 잡으면 힐다, 그 다음에 루크레치아입니다. 힐다하고 루크레치아 정도는 있어야지 그냥 리인카로 초반에 한번 시작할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가시키는 영웅은 이 힐다 하나에, 아니 그러니까 이 리인카 진영에 그 비덱을 좀 비덱 베이스를 추가를 하던지, 아니면 이 비덱 애들 그냥 다 빼버리고 아예 리인카로 통일을 시킬 것인지, 그거는 뭐 뽑기 상황에 따라서 갈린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근데 또 뭐 뇌룡 같은 거 좀 편히 잡으려면 에린이 있으면 좋기는 한데, 글쎄요, 뭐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그래서 왜 이게 하면 이게, 이게 만들면 만들수록 의미가 없다라고 좀 느껴진 게, 이게 느껴진 게 강한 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섞여요. 결국 섞여. 아예 똑같이 그 똑같은 만약 빛이면 빛, 아예 생 빛으로 하기에는, 그러니까 그게 가능한 진영이 있긴 한데 그게 불가능한 진영도 있어요. 너무 구린 애들밖에 못 쓰니까. 아니면 유대인질이 너무 이제 넘사벽으로 커져가지고 감당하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섞이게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이거 만든 게 아까워서 억지로 영상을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공주 같은 경우도 일단 루나가 일단은 초절이 필요하겠죠. 일단 크리스티아네 같은 경우는 각성기를 배워야지 되니까, 아니면 셀파닐까지 넣어줄 수 있겠다. 셀파닐. 셀파닐까지 최소 시작 조건으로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셀파닐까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추가 영웅으로는 그냥 프레아를 넣어가지고 공주 탱커로 쓸 것인지, 아니면 그냥 레딘을 객원 탱커로 데리고 올 것인지 좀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레딘을 이렇게 객원 탱커로 이렇게 데리고 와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전략덱, 여기서부터 현타가 많이 왔습니다. 솔직히 전략덱의 최소 조건으로는 일단 알테뮬러가 들어가는데, 근데 여기서 힐다를 넣어야 돼요. 힐다. 그래, 전략덱으로 시작할 거면 일단 여기서 힐약을 넣어야지. 근데 생각해보면, 야, 힐다가 있는데 뭐하러 전략덱을 하냐? 약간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전략덱의 가장 큰 문제점이 마땅한 마딜이 없어요. 마딜이 없으면 피브이 컨텐츠가 매우 어렵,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덱은 하지 말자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전설덱 같은 경우는 최소 시작 조건은 란디우스 레이첼이 갖춰지면은 시작합니다. 그게 최소 조건이고, 추가는 그냥 이거 귀찮아서 안 만들었는데, 추가를 만약 넣는다라고 친다면 뭐 셀파니를 넣는다라든지, 하... 미지의 기사를 넣는다라든지, 베르너 정도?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아니면 뭐 더 나아가서는 뭐 미시 플로렌티아? 아니면 오보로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보로? 오보로 재밌을 것 같아요. 솔직히 오보로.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초반에 용병 영향도 안 받으니까. 그 다음에 유성. 유성에서 더 현타가 왔죠. 유성. 좋아요. 일단 유성은 입실론은 전용 장비 없으면 너무 쓰레기니까 일단 패스를 시키고, 그러면 일단 젤다를 넣어야 되죠. 그럼 탱커를 찾아봅시다. 탱커가 주구라가 있네요. 주구라를 쓸 바에는 탱커를 안 쓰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게 그냥 유성도 안 쓰는 걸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유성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유성을 쓰게 되면은 궁병 훈련을 최우선으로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유성 애들이 뭐 오메가도 있고 뭐 남도 있고 제이의 젤다 자기 자신도 있고 뭐 그런데 걔네들이 딜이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게 아 모르겠네요. 그냥 패스. 그 다음에 시공, 얘는 그냥 패스죠. 초절 요원을 지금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회, 음, 일단은 뭐 초절 요원, 기자로프는 너무 쓰레기니까 패스를 시키고, 그 다음에 세계수의 현자가 일단 무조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 보젤이 들어갈 거고, 유리아가 들어갈 거고, 보젤, 유리아. 그 다음에 탱커가 또 필요한데, 탱커를 주구라를 넣기에는 주구라가 너무 쓰레기니까 레딘을 또 데리고 오게 되죠. 그러면은 굳이 인해덱으로 가야 되나? <laughs> 라는 생각이 많이 또 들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음, 의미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그냥 티아리스, 어느 덱이든 일단 티아리스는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아리스를 넣고 이제 여러분들이 탱 하나 아무나 고르고 그래서 그냥 시작을 하시는 게 어떠실까 싶습니다. 조합은 짜면 짤수록 엄청 다양하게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뽑기 배너에 따라서 또 많이 갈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과금력에 따라서 또 유대인질 그 유무도 좀 갈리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나누는 거는 처음에 재밌어서 해봤는데 하면 할수록 좀 의미가 없다라고 좀 깨달, 깨닫게 되네요. 의미가 없는 그러한 내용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쨌든 뭐 이 정도로 일단은 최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